신이 그러한 재주, 그런 솜씨를 가지고 동참해가지고 제자에서 어떻게 같이 풀어먹어가면서 세상에 내가 공덕을 만들어서 내 업을 소멸시키려고 왔는데 제자가 그냥 춤추고 노래하고 맨날 어떻게 돈만 벌어가지고 그냥 인기만 누리고 딱 있다 보니까 나중에 자연이 신을 딱 거둘 때 있는데 신을 딱 거다 보니까 내 목소리가 안 나온다. 그러면 자연이 신을 딱 거둔 것도 거둔 거지만은 누가 또 그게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이 뭐냐면 사기꾼을 정확하게 사자로 보내. 사자로 보내가지고 저기 면접 봐서 전부 다 다 거다드리라. 이 한마디 딱 하면요, 저 대신들이 딱 움직인단 말이야. 대신들이 딱 움직이면요, 그 사기를 딱 치는데 정확하게 내 영혼의 질량이 내가 낮기 때문에 딱 덜썩 걸려들게 돼 있죠. 이때 뭐냐면 위로 내가 뜨는 게 아니고 밑으로 정확하게 내려와가지고 제자리 연습생 시절로 딱 가고 있어요. 이게 자연의 법칙이라. 그러면은 내가 인간은 윤회하는 법칙도 좀 설명했어요. 인간은 윤회를 할 때는 내 육신을 받아. 육신을 받을 때는 뭐냐면 육신이 있어야지만이 내 영혼의 지식을 담을 수가 있어요. 영혼신들은, 그럼 육신이 없는 영혼신들은 지식을 담을 수 있어요. 지식을 담아가지고 절대 뭐냐면 안에서 어떻게 물리가 안 타죠. 영혼신들은요, 지식을 내가 담았잖아요. 담으면요, 지식이 그냥 축적돼가지고 내가 어떤 집착과 한이 있으면 이 집착과 한이 그냥 녹아내릴 뿐이지 내 영혼에 그게 축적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인간은 뭐냐면 두뇌로 생각을 해요. 이 두뇌하고 그 다음 내 안에 있는 이 차원의 마음 에너지하고 내 안에 깊숙이 있는 내 영혼신하고 어떻게 이 삼박자가 정확하게 어떻게 자연의 법칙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지금 멘토 인서 강의 들으면요. 인서 강의 들으면 처음에 누가 접하냐면 내 육신이 귀로 들어져요. 내 육신이 귀로 들어가지고 뇌를 딱 거쳐요. 뇌를 딱 거쳐가지고 육신에서 일단 흡수가 되면요, 이게 질량 좋은 말이 맞으면 정확하게 뭐냐면 마음 에너지를 거치게 돼 있어요. 그럼 이 마음 에너지를 거칠 때는 몇 프로짜리냐면 그냥 막 맨날 듣던 말이 아니고 세상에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고 세상에 어떤 데이터 자료, 어떤 책에 있는 말을 갖다가 읊조리는 게 아니고 세상에 나와 있지 않던 자료 가지고요, 어떤 우주의 법칙을 설하고 있으면요, 이 질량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내 육신을 관통해서 내 마음 에너지 통해 가지고 질량이 너무 높다 보니까 자연에 정확하게 딱 보고된 다음에 내 영혼에 싹 들어와요. 왜? 질량이 70%짜리 넘는 거거든. 100의 질량을 가진 게 바로 뭐냐면 진리예요. 이 진리에서 지금 교육을 다 시키고 있기 때문에 내 영혼에 딱 흡수가 되면요, 지금 뭐 하냐면 내 영혼의 질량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야. 그럼 내 영혼의 질량이 높다는 것은 뭐냐면 내 영혼이 맑고 가벼워졌기 때문에 나는 위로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 환경도 좋아지고 내 자리도 높아지고 내 지위도 높아지고 내 경제도 지금 엄청나게 많아지는 이유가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기 때문에 맑고 가벼워져가지고 위로 어떻게 내 이동을 정확하게 다 하게끔 돼 있다. 이게 바로 자연의 이동의 법칙이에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인간의 구성을 내가 설명한 것이고, 그러면 내가 인간으로 다 살다가 내가 육신을 다 자연으로 다 소멸시키고 내 영혼신이 남아있잖아요. 그럼 영혼신이 남아가지고 전부 다 차원계를 넘어가야 되는데, 차원계를 넘어갔는데 이렇게 인생을 살다간 신들은 어떨까요? 내 영혼의 질량이 조금 맑고 가볍다 보니까 내가 저 우주에 저기 4차원에 가더라도 뭐야, 천상계에 간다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내가 이게 멋지게 내 인생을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인생을 살았을 때 내가 천상계 갈 수 있는 거고, 내가 멘토 인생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내 영혼의 질량이 뭐냐면 굉장히 낮아요. 일반 지식 상식 가지고 열심히 살고 내 앞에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하다 보니까 맨날 부딪히고 싸워가지고 내 영혼의 질이 너덜너덜 떨어져 버렸네. 떨어졌으면요, 나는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잠깐 밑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워진 거야. 그럼 인간이 지금 육신을 받아서 내가 멋진 인생을 살라고 전부 다 윤회를 다 했는데, 한번 윤회하려면 엄청나게 기다려서 윤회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윤회를 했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그럼 내가 육신을 좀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그럼 이 똥밭에 굴러도 좋아요? 아니, 내가 물어볼게. 진짜 똥밭에 굴러야 되는데, 내가 참 좋은 집에서 대저택에 살았어요. 아파트 100평에 살다가 내가 이제 질이 떨어져가지고 밑으로 자꾸 다운돼서, 근데 내가 처음에 내가 월세방에 살았는데 월세방이 밑에 떨어졌네. 에이, 월세방 밑에는 더 밑에 어떻게 싶어가지고 내가 또 어떻게 공부 안 하고 또 농티치고 있다 보니까 나중에 또 영혼의 질이 더 떨어져가지고 또 어디로 갔냐면은 나중에 또 저 지하 단칸방. 지하 단칸방 가다 가다 보니 나중에 어떻게 돼요? 니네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이 내가 자리를 싹 걷어버려요. 뭐야? 목숨을 걷어버려요. 그럼 이렇게 인생을 살다 간 사람이 이승에 살 때도 개똥밭에 불렀는데 굉장히 불행한 거죠. 우울증에다가 뭐 당뇨에다가 뭐 암에다가 막 이렇게 알고 왔는데 이승이 즐거워요? 그래서 그러면 이승에 뭐 굴러도 개똥밭에 굴러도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걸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요, 아이고 막 이렇게 살다 가면 되지 뭐 내가 뭐 인생 뭐 있나, 막 공수래 공수 아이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데 내가 내 마음대로 내가 살다 갈게, 간섭하지 마라 이러거든요. 이 자연의 법칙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라. 인간의 내 구상을 정확히 설명했어요. 동물 육신하고 내 영혼신이 있다 했어. 그럼 동물 육신은 자연으로 돌아가지만 내 영혼이 살아있다니까. 영혼은 죽는 존재가 아니고 불멸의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이승에 살아갈 때 어떠한 인생을 살아갔는가의 차원이 그대로 똑같이 살아가요. 내가 이승에서 개똥밭에 불렀어요. 내가 지하 단칸방에 살았으면요, 굉장히 우울하고 막 병들어가지고 막 집착과 한이 엄청나게 남아있는데, 집착과 한이 남아있는 영혼신이 무거워져가지고 나는 저 차원계에 가고 싶어도 하천계도 못 가. 그럼 어디 가는 거예요? 내 가족들한테 딱 머물러 있는 거라. 내 자식한테 집착 있으면 자식한테 머물고, 내가 경제에 집착해서 돈에 집착해서 돈에 딱 묶여있고, 집에 집착했으면 집에 딱 묶여있고, 내가 옛날에 스타이던데 인기 딱 그 인기 내가 머물러 있으면요, 거기 인기에 딱 집착해서 내가 어떻게 차원계를 넘어가지 못하는 거야. 이걸 또 우리는 뭐라 그래요? 구신이라 하잖아. 구신. 탁한 구신. 그러면 어떤 사람은 멋진 인생을 살아가지고 저 천사에 가서 천신이 돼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인생을 갖다 그렇게 대충 살다 보니까 내가 탁한 구신이 돼가지고 차원계를 넘어가기는커녕 궤도 밖도 못 넘어가요. 궤도 밖을 넘어가야지만이 저기 뭐냐면 은하계가 전부 다 차원계거든. 4차원계거든. 그럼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못 넘어가고 누구한테 있냐면 우리 가족들한테 딱 집착이가 여기 딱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살면 내가 탁한 구신으로 살아가는데 그러면 이게 말이 맞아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맞다? 저승도 못 가. 너는 저승도 못 가고 이승에 살아도 뭐냐면 내 지금 다 후손한테 전부 다 집착이가 딱 묶여가지고 그냥 자중자중 어떻게 돼? 그냥 피눈물 흘리면서 내가 또 인생을 잘못 살기 때문에 내 자식들, 내 후손이 어떻게 돼? 잘 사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전부 다 집착으로 무거운 비용을 따라다니면요, 나중에 또 자손한테 딱 들여차면요, 이 자손도 같이 무거워지고 같은 뜻 맞물리기 때문에. 그럼 나도 힘들고 영혼신도 힘들고 우리 후손도 힘들고 같이 무거워진다. 그래서 영혼신이요, 공부를 안 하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내가 이승과 저승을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데, 아무리 네가 이승에서 네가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멋지게 만나고 음식 먹고 아무리 살아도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인생을 못 살고 내 영혼의 질량을 갖다가 네가 높게 만들지 못했으면요, 니는 영혼이 무거워가지고 절대 차원계를 넘어갈 수가 없어. 그냥 지구 궤도 밖도 못 넘어가고 그냥 내 후손에서 딱 집착이에요. 딱 문물려가지고 자죽자죽 어떻게 돼? 따라다녀야 돼. 따라다니다가 내 후손이 어떻게 돼? 내가 자식을 잘못 성장시키기 때문에 이 자식이 모가나게 성장해가지고 사회 어려움을 딱 겪으면요, 탁 들여차는 거야. 이때 뭐가 됐대요? 신이 딱 동토가 되는 거라. 왜? 내 새끼, 내 자손 좀 더 구한다고 도와준다고 딱 들이찼는데 신들이 교육을 안 받다 보니까 내 자손을 갖다 어떻게 도와줄지를 모르네요. 그냥 어떻게 돼? 이제 딱 들어왔으니까 나가기 싫은 거라. 좋거든요. 그러면 내 후손하고 뭐가 되냐면 딱 동토가 딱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어떻게 돼? 자죽자죽 따라다니면서 어떨 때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나를 갖다가 전부 다 어렵게 만든다. 요걸 내가 지금 정확히 설명하는데 그럼 맨날 했던 말이 맞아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 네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가 따라가지고 여기 나을 수도 있는데 네가 불행한 인생, 우울한 삶을 살게 있으면 네가 영혼 신이 됐어도 너는 어떻게 차원계를 못 넘어가기 때문에 내 후손한테 집착해가지고 자주자주 따라만 다녀야 되고 서로 같이 피눈물 흘려야 되는데 그게 인생이 맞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차원계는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 생에 살아갈 때 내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가, 내가 즐거운 인생을 살아갔으면 내 차원계도 전부 다 즐거운 세계가 만들어지고, 내가 우울하고 내가 병들어서 내가 죽었잖아요. 집착과 하늘 갖다 내가 죽었으면요, 니는 차원계조차도 못 넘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내 후손만 자주자주 어떻게 돼? 집착으로 따라다니는 뭐가 된다? 천신이 되는 게 아니고 탁한 구신이라 그래. 헤매는 구신. 그래서 왜 절에 사찰에서도 보니까 왜 탁한 귀신들 못 하는 거 한 번씩 왜 1년에 한 번씩 제시라는 것도 있대요. 왜 자손들이. 그 전부 다 뭐예요? 그런 게 있다는 거거든. 그럼 이런 신들이 뭐냐? 집착 하나를 머무르는데 왜 그러냐면은 내가 영혼의 질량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인성교육, 이 진리에서 교육을 지금 받아야 되는데 내 영혼의 질을 높이지 않고 내가 돈 벌어서 먹고 사는 데 치중해가지고 내 인생 어떻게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인생을 못 살기 때문에 그냥 집착과 한이 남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멘토가 지금 자연의 원리를 설명해 줬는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 돼? 이제는 그런 말 절대 못 하죠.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 개똥밭에 굴렀으면요, 너는 절대 차원수를 내가 못 넘어간다 해서. 개똥밭에 아니고 어디 굴러야 돼요? 꽃밭에서. 꽃밭에서 즐거운 인생을 살다가 다 멋지게 꽃밭에 향기 맡아가면서 아주 내 행복한 인생을 살았으면요, 너는 차원계를 넘어가지고 저 천상에 가가지고 전부 다 천신이 돼가지고 엄청난 힘을 가지고 전부 다 내 후손도 도울 수 있고 이 지구상의 모든 백성들을 전부 다 살필 수 있는 그 원력이 스스로 나오게 됐는데, 내가 개똥밭에서 굴다 간 사람은요, 내가 차원계, 저 지구 궤도도 내가 절대 못 벗어난다 해서 어디 딱 있어요? 0.1m 틀리지 않게 네 자손, 네 새끼, 네 후손한테 저게 뭐냐면 집착으로 딱 머물려가지고 자죽자죽 어떻게 돼? 따라만 다니고 자손이 피눈물 흘릴 때 나도 같이 피눈물 흘려야 돼. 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고 저승보다도. 근데 멋지게 인생 산 사람은 그러면 이승이 나아요? 저승이 나아요?
저승이.
저승이 낫죠. 왜? 저승이 천승이 돼가지고 천신이 됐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느끼는 즐거움에 전부 천배의 확장성을 띠고 내가 느끼는 지금 행복함에 전부 다 천배의 확장성을 띠기 때문에 너무 행복해서 너무 행복하다 보니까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있으면요, 너무 행복해 전부 다 혈이 다 터질 정도 전부 다 행복한 게 바로 뭐냐면 천신들이에요. 스스로 즐거운 거라. 그러면 이제 말이 안 맞죠? 그러면 내가 인생을 존경하고 멋지게 행복한 인생을 살다 갔으면요, 내가 천상에 가면 천신이 돼 있으면 내가 그때 천배의 확장성을 띠면은 나는 이승에서 사는 것보다 더 어떻게 내 육신이었기 때문에요, 천배의 확장성이면요, 나는 너무 즐거고 행복해가지고 맨날 웃고 다녀야 돼.